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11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좋은 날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며 기도하며 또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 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아멘. 네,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가 에브라임 수풀에서 전면전을 펼치게 되고 결국 게릴라전에 능했던 적은 수였음에도 불구하고 또 병력이 열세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군사들이 그 뛰어난 그 전술로 인해서 이 전쟁을 승리케 하는 그러한 그 모습이면서 마지막에는 이제 압살롬이 죽는 그러한 그 장면까지 우리가 봅니다. 굉장히 그 심했던 그 전투였고 굉장히 치열했던 그러한 전투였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짧게 이제 기록을 해주고 있으면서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좀 길게 그렇게 서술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가 두 가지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왜 요압이 이 다윗 왕의 명령을 어겼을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압이 압살롬을 죽인 것은 옳은 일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먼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결론부터 얘기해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요압을 사용하셔서 정확한 심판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이 전쟁과 역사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지금 하나님은 압살롬의 죄와 그리고 다윗의 죄 모든 것을 보고 계시죠. 그리고 오래도록 참고 계셨다가 지금 하나님께서는 요압의 손을 통해서 지금 두 사람을 심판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압살롬은 이미 죽을 죄를 지었죠. 형 암논을 이제 죽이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해하고, 그리고 아버지를 대적해서 나라를 뺏으려고 하고, 아버지의 아내들, 후궁들을 범하고 엄청난 죄를 범했습니다. 율법으로 봐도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하는 그러한 그 죄를 범했는데, 아버지는 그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고 정죄하지 아니하고 그냥 가만히 두었죠. 하나님은 참다가 참다가 이제 압살롬을 심판을 하셨습니다. 요압의 손을 빌려서 심판을 하셨죠. 죄 가운데 있었던, 그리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러한 그 압살롬, 하나님은 그냥 놔두지 아니하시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벌을 하셨다 하는 거고요. 또 하나가 이제 다윗에 대한 심판입니다. 다윗은 좀 거슬러 올라가면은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던 그러한 그 범죄에서부터 이 형을 죽인 압살롬을 징벌하지 아니하고 무관심하고 그냥 내버려뒀던 그러한 그 죄, 한 나라의 왕으로서 한 나라의 재판장으로서 백성들은 공의와 정의로 심판하고 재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식만큼은 너그러운 용서를 해줬던 그러한 그 다윗의 죄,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괴로워하고 죽임을 당하는, 또 나라가 위태로워지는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지금 그러한 상황을 보지 못하고 그저 부정에 얽매여서, 아버지의 그 정에 얽매여서 압살롬을 살리려고만 하는 그러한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죄죠. 하나님은 그 죄를 지금 심판하고 계십니다. 오늘 5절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공사를 구별하지 못하는 행동을 또 말로 하게 됩니다. 5절을 보겠습니다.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예, 어떻게 하든지 압살롬을 살려서 데리고 와라 라고 하는 그러한 그 내용입니다. 이 치열한 전투에 남들은 다 죽어나가 자빠지는데 압살롬을 살려가지고 와라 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공동번역에 보면은요, 이것을 어떻게 번역을 했는가 하면은 공동번역은 이렇게 나오죠. 압살롬이 아직 철이 없으니 너무 심하게 다루지 말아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 압살롬 아직 어려. 철이 없는 애야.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다루지 말고 꼭 사로잡아가지고 살려서 데리고 와 라고 하는, 지금 한 나라가 망하느냐 망하지 않느냐 하는 그러한 위급한 기로에 서 있는데 다윗은 그저 아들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 몇 명이 죽었습니까? 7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여러분 하루에 2만 명이 죽었습니다. 압살롬 때문에 죽었죠. 그리고 더 넓게 해석하면 다윗 때문에 죽은 겁니다. 한 나라의 왕은 자기 자식의 아버지이기도 하지만 백성들의 아버지이기도 하죠. 그런 만큼 그 책임이 있는 자리입니다. 아주 위험이 있어야 되는 자리이죠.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그 사회적 책임, 국가적 책임을 지어야 하는 이 다윗이 자기의 책임을 다 망각하고 지금 범죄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다윗을 심판하십니다. 자식이 죽는 심판, 그것을 지금 다윗에게 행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요압을 통해서, 요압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정확한 징벌을 지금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압이 왕의 명령을 어겼느냐, 이게 옳은 것이냐 그른 것이냐, 그것을 생각하기 이전에 하나님은 요압을 사용하셔서 지금 두 사람 그리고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계시다. 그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것은 압살롬의 죽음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싸우다가 죽을 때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죽을 수가 있죠. 창에 맞아 죽기도 하고 또 칼에 찔려 죽기도 하고 돌에 맞아 죽기도 하겠죠. 그런데 나무에 걸려 죽는 것은 참 이렇게 특별한 일입니다. 이게 보편적으로 있는 일이 아니죠. 압살롬 머리가 길어서 상수리 나무에 걸렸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또 한 나라의 왕이라고 자처하는 자가 어떻게 노새를 타고 다닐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 9절입니다. 9절 말씀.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림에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우리 한국적인 상황으로는 잘 이해가 가지 않아요. 어떻게 나무에 걸릴까? 그리고 왜 노새를 탔을까 하는데 한번 이스라엘의 상수리 나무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에는 그 수풀이 있는 데가 많이 있고 상수리 나무들이 아주 큰데요. 상수리 나무 안에서 이제 본 것입니다. 가지들이 이렇게 크게 가지들이 자라면은 이제 땅으로 향하게 되고요. 지금 이 사진은 이파리가 없을 때인데 이파리가 있으면 더 촘촘하게 그렇게 이제 땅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또 이 사진을 보면은요, 그 상수리 나무들이 많은 숲의 사진인데요. 이스라엘 대부분 이런 숲이 굉장히 많죠. 오늘 전쟁을 치르고 있는 에브라임 수풀도 바로 이런 이제 형태인데요. 이런 데서 이제 전쟁을 치를 때 여러분 말보다는 노새를 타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노새를 좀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이 노새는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숲당나귀하고 그리고 암말하고 교배해서 나온 잡종입니다. 그러니까 말보다는 조금 작고 그리고 나귀보다는 매우 큰 말 쪽에 좀 비슷한데 이제 그 높이가 굉장히 좀 낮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그 에브라임 수풀에서 전쟁을 하기 때문에 치밀하게 계산을 해서 노새를 탔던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주 왕으로 자처하는 사람으로서는 그 바른 그런 그 전쟁 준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타고 가다가 도망가다가 쫓기다가 결국 이제 나무에 이제 걸리게 됩니다. 이 압살롬의 머리 털이 굉장히 그 많았다고 이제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상수리 나무에 걸리게 되는 것이죠.
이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걸리는 것을 이제 그림으로 그린 화가들의 그림이 참 많은데, 이 그림이, 여기 보여드리는 이 그림이 아마 가장 현실감 있는 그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탈 것도 이제 말이 아니고 나귀로 그렸고요. 그리고 머리가 아주 큰 상수리 나무에 아주 그 촘촘한 가지에 걸려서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는 그런 그 모습인데요. 왜 나무에 달려서 죽게 되었는가? 여기에는 이제 의미가 있죠. 신명기 21장 22절 23절에 보면은 나무에 달려 죽는 것에 대한 의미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라. 나무에 달려서 죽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압살롬을 심판하시면서 정말 큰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압살롬을 그냥 죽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저주라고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무에 달려서 지금 그렇게 압살롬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은 압살롬의 머리가 아주 아름다웠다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압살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재능입니다. 이미 우리가 한번 이제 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이제 읽으면은 사무엘하 14장 25절 26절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네, 여기에 대해서 세상적인 그 조건이 왕이 될 만한 아주 훌륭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뛰어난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그 재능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재능, 세상적 재능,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압살롬은 자신의 그 주신 그러한 그 자기가 받은 귀한 달란트를 가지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일, 자신의 자리를 위한 일, 남들을 해하고 남들을 죽이고 그 자리를 자기가 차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에 사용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에 충분한 죄죠. 압살롬에게 주셨던 남들보다 뛰어난 그런 그 달란트, 그것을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사용하다가 결국 그 받은 달란트 때문에 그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죠. 그 달란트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정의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능이란 무엇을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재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것이다. 네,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문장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이 각자 우리에게 재능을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 주셨고 차이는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내가 무엇을 받았느냐, 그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그저 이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루를 살면 참 좋겠습니다. 그것은 달란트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달란트를 주셨는데 이 달란트 지금 무엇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 하루 종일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 주신 은사, 달란트를 가지고 여러분 나의 욕심을 채우는데 몽땅 사용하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만약에 그렇다면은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습을 조금 바꿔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남들을 살리고 남들을 일으켜 세워주는 그러한 일, 남들을 풍요롭게 하는 일에 우리의 달란트가 쓰임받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한 삶을 꼭 살았으면 좋겠고요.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이 바뀌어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그 달란트를 사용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보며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압살롬같이 달란트를 소멸시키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워주는 일에 그 달란트가, 재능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